오늘 또 귀한 거룩한 주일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아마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불행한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실을 알지 못하고 눈치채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불행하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삶 속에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려면 좋은 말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에게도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뭐가 나쁜 말인가? 오늘 본문 가운데 잠언 4장 24절에 말씀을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예, 구부러진 말이 있고 삐뚤어진 말이 있다. 이 구부러진 말이란 이 말은 표준새 번역에서는 왜곡된 말, 그러니까 팩트를 왜곡된 거죠. 사실관계가 왜곡된. 그다음 삐뚤어진 말이라는 말은 속이는 말, 진실되지 못하는 것. 이것을 멀리하라. 왜곡된 말이나 속이는 말은 다분히 의도적이거나 또 무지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몰라서 그럴 수도 있고 의도적으로 그럴 수도 있고. 만일 이러한 말들이 의도적이라면 굉장히 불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의도치 않은 실수들이 많이 있어요. 인간의 실수 가운데 가장 잘못된 실수가 뭘까? 그 잘못된 실수 중에 하나가 성경에 등장합니다. 야고보서 3장 2절에 나옵니다. 함께 봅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에 불 씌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실수가 많은데 그 중에 제일 무서운 실수가 있다면, 제일 큰 실수가 있다면 말의 실수. 말의 실수. 말의 실수가 없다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야. 완벽한 사람이라서. 그러니까 이 말씀 속에는 그런 뜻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실수할 때가 많다, 그런 거예요. 말에 실수가 없지 완벽하게 살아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할 수만 있으면 말에 실수가 없다면 그건 온전한 사람이다, 성숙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입에서 나온 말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돌아오지 않는 것 세 개가 있어요. 첫 번째, 잃어버린 기회.
여러분은 우리 인생에 크고 작은 많은 찬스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한 번 잃어버리면 다시 그 기회가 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또 쉬를 떠난 화살. 요즘 파리 올림픽에 우리 한국의 대표팀들이 많이 가는데 그 중에 제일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양궁 아닙니까? 그 양궁은 거의 세계적인 거니까 어쨌든 이번에 좋은 열매가 맺기로 하는데 쉬에 떠난 화살은 다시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올림픽 보면 마지막 그 한 점이 9점이냐 10점이냐 따라서 금메달이 되고 은메달이 되는 걸 여러분 아마 이제 보게 될 겁니다. 올림픽 중계 이제 계속 진행될 텐데 그 한 번 쏴놓은 화살은 아이고 내가 잘못 쐈다 해가지고 다시 되돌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한 번 쉬에서 떠난 화살은 그것으로 끝이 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 입에서 나온 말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주워 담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 셋 중에서 가장 위력적인 게 뭔가요? 바로 말이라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말은 사람에게 격려와 기쁨과 용기를 주어요. 그러나 그 부정적인 말은 뭐예요? 사람을 비난하고 저주하고 이런 것들이 아픔과 상처를 줍니다. 그래서 삶의 의욕을 상실케 되고 심지어는 스스로 목숨을 포기하고 그리고 평생을 삐뚤어진 자화상을 갖고 그 말 한마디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참 말이라는 게 참 무섭기도 하고요. 또 말을 하는 사람의 유형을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 그렇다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목소리가 큰 사람은 허풍과 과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목소리 큰 사람들이 그 나보고 들으라고 한 얘기인가 하는데 그렇게 오해하지 마세요. 다 그렇다는 거 아니라고 그랬어요. 애매하게 말하는 사람은 거짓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명쾌하게 말을 하지 않고 애매모호하게 말을 하는 사람들은 그 말에 거짓이 담겨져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수다를 떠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진실성이 약할 수가 있어요. 또 과격하게 말하는 사람은 억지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비논리적인 억지가 들어갈 수 있어요. 앞뒤가 맞지 않고 부주의하게 말하는 사람은 이건 공동체를 시끄럽게 하고 싸움을 만드는 트러블 메이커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좀 그런 면이 있다, 이렇게 들으면 되는 거예요. 목소리가 크면 그럼 좀 진실되게 또 과장되지 않게 말하면 되는 것이지, 목소리 큰 사람은 다 허풍쟁인가? 또 그렇게 말할 수 없어. 아무개 집사 목소리 큰 거 보니까 저 허풍쟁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뒤가 맞는 거예요. 뒤가 맞는 거예요. 자꾸 어떤 편견, 확증 편향이라고 하죠. 아무개는 이런 인간 이럴 거야. 그 조심스러운 얘기들이에요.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이 오해하고 얼마나 많은 상처가 있고 얼마나 많은 아픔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의 중심과 외모는 다르게 작동할 때가 많은 거예요. 저 사람이 도둑놈 같이 생겼으니까 도둑놈이야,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도둑놈 같이 생겨도 착한 사람이 있는 거고요. 아주 착하기가 이를 데 없이 생긴 사람도 못된 인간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야고보 3장 5절 우리 다 같이 봅니다. 6절 시작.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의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삶의 수레바퀴를 우리의 말 한마디로 다 불태워버린다는 거예요. 기가 막히는 거예요. 인생을 망쳐버리는 거예요. 말 한마디로 삶의 수레바퀴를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더 굴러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참 이 말씀을 들을 때 참 굉장히 우리가 도전을 받는데, 우리가 말을 많이 하다 보면 나쁜 말을 쉽게 뱉기도 하는 것이죠. 생각 없이 하는 말들이 주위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죠. 잠언서 12장 18절, 칼로 찌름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말하는 게 칼로 찌른 것 같다는 거예요. 함부로 칼로 찌른 같이 함부로 말하는 것은 마치 칼로 푹 찔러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겠어요? 어떤 글에 보니까 전 세계에서 전쟁으로 말미암아 총칼로 죽은 사람보다 세치도 안 되는 혀의 말로 상처받아서 마음이 상해서 병이 걸려서 죽은 사람이 더 많다. 뭐 이런 글이 있어요. 좀 이해가 되는 말이에요. 다 그럴까? <laughs> 정말 그럴까? 싶긴 하지만 아, 이해는 돼. 그럴 수도 있겠다. 혀 때문에 마음 상하고, 혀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혀 때문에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고, 혀 때문에 삶을 포기하고 죽은 사람들이 많다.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혀를 잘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에게 좋은 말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기쁨 주고 은혜를 가져오는 말들이에요. 예? 평화를 만들고, 이게 좋은 말이에요. 그러나 나쁜 말은 미움과 시기와 절망과 죽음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나쁜 말보다는 좋은 말을 사모하고 좋은 말을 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좋은 말을 하려면요, 좋은 말을 많이 들어야 돼요. 들은 게 있어야지, 든 게 있어야지 좋은 말도 하지. 배운 것이 있어야 좋은 말 하지. 배우지 못하면, 들지 못하면, 여기서 무슨 학교에 가서 뭘 배웠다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이런 지혜를 얻지 못한다면 우리는 실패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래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담아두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인지 말로 할 수 없어요. 여러분의 어떤 위기 가운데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심으로 여러분의 갈 길을 밝게 보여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말씀해 주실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공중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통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마음판에 많이 새겨놓는 것은, 묵상하는 것은 그래서 귀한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 그래서 우리를 갈 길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또 죄를 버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구하는 이가 받고, 찾는 이가 찾고, 두드리는 이가 열려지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로 우리 입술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하라, 구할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우리 입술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두드릴 때 축복의 도구로 우리 입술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말, 언어를 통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경 66권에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가득 담아 놓으셨고 놀라운 약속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믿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마다 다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더 사모하고 말씀을 더 읽고 말씀을 더 묵상하고, 그래서 우리의 입에서 하나님 말씀이 흘러나오도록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적인 힘이 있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 속에서 치료의 역사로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에 축복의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쁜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려요. 아, 우리 찬양대가 너무 눈치가 빠르고 아주 너무너무 귀해요. 나쁜 말은 한 귀로 듣고 말의 유통업자가 되면 안, 나쁜 말의 유통업자가 되면 안 돼요. 누가 나에게 전해준 말을 또 내 입을 가지고 나쁜 말을 전하는 나쁜 말의 유통업자가 되지 말고 좋은 말의 유통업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생에 살면서 나쁜 소리를 안 들을 수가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들려오는 소리가 뭐가 아무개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뭐 불평 소리도 듣고 다 들린단 말이야. 유혹의 말, 마귀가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말을 가지고 사탄 마귀가 장난을 치는 거예요. 실족하게 하는 거예요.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럴 때 그런 나쁜 말을 들을 때 그 나쁜 말의 영향을 우리가 입게 되니까 그런 유혹의 말, 그런 부정적인 말들은 다 물러가라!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말은 나와 관계없다! 나는 이 말에 영향을 입지 않는다. 여러분, 속상한 얘기 들으면 얼마나 상처받아요. 잠 못 자는 사람도 있잖아요. 말 한마디에 입을 뒤집어 쓰고, 이 부정적인 말, 이 상처 주는 말은 나와 상관없다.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선포하고 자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떤 말이 좋은 말일까? 좋은 말, 이 감정에 치우치지 않는 말이 참 중요해요. 이 중립적인 말, 그리고 이게 참 좋은 말인데 잠언서 15장 1절에 또 기가 막힌 말씀이 등장해요. 다 같이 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는. 예, 그러면서 오늘 말씀 1절에 한 번 더 봐요. 시작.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노를 격동하니라. 이 자극적인 말은 감정을 상하게 하고 관계를 깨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과격한 말은 분노를 일으키고 유순한 말은 분노를 가라앉힌다. 이 유순한 말, 이게 뭐냐면 히브리어로 라크인데 이건 부드러운 말이라는, 부드러운 말. 음식은 위에 자극을 주지만 우리가 사용한 언어는 감정에 자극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언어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많은 영향을 줍니다. 어떤 말은 기쁨을 샘솟게 하지만 어떤 말은 기쁨을 빼앗아가 버리는 말이에요. 공동체 안에서도 분위기를 망치는 말이 있고 분위기를 살리는 말이 있습니다. 신앙을 견고하게 해주는 말이 있고 신앙을 무너뜨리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 오는 말씀 유순한 대답이래요. 라크, 이 부드러운 말, 이 부드러운 말이 우리의 입술에 물려 있어요. 그 부드러운 말 가운데 대표적인 말 하나가 어떤 말이 있냐면 미안합니다, 이 말이 있어요. 굉장히 아주 이게 중립적으로 좋은 말이에요. 물론 뭐 서양 사람들은 I'm sorry를 입에 달고 사는데요.
생활이 되다 보니까 모든 일에 그냥 거의 즉각적으로 무의식 가운데 I'm sorry를 서양 사람들은, 특별히 미국 사람들은 I'm sorry를 많이 하잖아요. 거의 무의식간에. 그런데 그런 어떤 습관적인 I'm sorry가 아니라 진정성 있는 I'm sorry, 미안합니다. 이것은 우리를 힘을 주는 말이 되고 회복시키는 말이 되고 또 관계를 붙잡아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관계가 좋아지면 더불어 좋아지는 것이 많습니다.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내가 어떤 말에 실수를 해도 잘 넘깁니다. 웃어 넘깁니다. 도리어 그 실수마저도 여유롭게 받아들이는 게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하는 말들의 실수들은. 그러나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내가 어떤 좋은 말을 해도 좋은 말로 들리지를 않는 거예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의 말이 아무리 옳은 말이라고 해도 일단 그럴까 의심부터 하는 거예요. 진정성이 있나? 일단 부정해요. 이게 좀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율법의 지식이 아니죠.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데요. 우리가 천국문을 들어갈 때 아마 제일 먼저 하는 인사가 뭘까? 아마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갈 거예요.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구원해 주셔서 이렇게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래. 여러분 뭐라고 할 거예요? 난 그렇게 하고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뭐라고 들어갈 거예요? 천국문 들어갈 때 뭐라고 하고 들어갈 거예요? 아무 말 안 하고 들어갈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그냥 다른 거 할 말 없으면 그냥 이걸로 통일합시다. 뭐 다른 거 무슨 말 할까? 연구할 게 뭐 있어요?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 뭐 할 말이 뭐가 있어요? 뭐 어떻게 한다고요? 감사합니다. 이게 뭐가 더 있어요? 근데 또 미안할 일이 있는 것 같아. 저는 그래요. 하나님, 제가 주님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제가 주님의 종으로 살아본다고 했는데 참 많이 부족했습니다. 생각하니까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미안합니다. 하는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주신 믿음 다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때로 내 눈이 옳은 줄로 내 눈이 옳은 곳을 본다고 하다가 또 사람을 실족하기도 하고, 그럼에도 주님은 나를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나의 약한 것을 지적하지 아니하시고 받아주신 거 감사합니다. 또 죄송하고 미안합니다. 다 이거 좋은 온유의 말이에요. 온유. 이게 분노를 그러면 주님이 그랬어요. 말씀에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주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시해 주신 말씀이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면 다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화날 일이 있으셔도 다, 오늘 보니까 <laughs> 유순한 대답은 오늘 뭐라고 그랬어요? 분노를 쉬게 한다 그랬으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향한 화날 일도 다 우리의 유순한 그 말로써 다 받아주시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어떤 말이 있을까? 잠언서 16장 24절 말씀을 보면은 다 같이 봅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을 다 뼈에. 예, 우리가 이제 남을 위로해주고 이렇게 칭찬해주는 말들이 있잖아요. 여기는 선한 말이라고. 선한 말, 선한 말. 이 선한이라고 말한 히브리어의 노암인데 기쁨을 준다는 그런 뜻이 있어요. 은혜스럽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여러분, 이 노암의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이제 여러분이 이 휴가철에 멋진 바다나 또 산이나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 곳에 가서 볼 때 여러분이 굉장히 그 아름답게 느껴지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편안함이 느껴지는 마음이 있죠. 릴렉스되고 긴장이 완화되는 그 마음이 바로 노암입니다. 아름다운 경치를 볼 때 마음이 평안해지고 몸도 스트레스도 완화되어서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바로 노암입니다. 선한 말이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고 몸까지 좋아지게 해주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뼈에 뭐가 된다고요? 양약이 된다 그랬어요. 선한 말은 보약이 된다 그랬어요. 그렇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우리의 몸을 긴장을 풀어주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이런 말들은 그야말로 우리 몸에 유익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양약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무슨 말만 하면 긴장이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긴장. 뭔 말하나. 그거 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사람들을 왜 긴장하게 만들까요? 물론 자기가 스트레스를 받고 열받는 일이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열을 내려놓으시고 가급적이면 기쁨을 주는 언어의 주인공들에게를 축복합니다. 은혜스러운 언어의 주인공들에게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와 함께 대화하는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주고 기쁨을 줘야지 늘 대립과 긴장 관계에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또 한번 생각해 볼 것이 믿음이 담긴 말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보면 그런 말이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여기 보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했어요. 이게 도대체 대단한 믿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어떻게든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아담과 하와 이후부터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 귀신은 사람을 지배하는데 아담과 하와에게 다가오잖아요. 먼저 하와에게 다가오잖아요. 귀신이 제일 첫째로 우리와 관계를 맺는 것은 그 소위 말해서 obsession이라고, 이제 영어로 표현해서 죄송합니다. 자, 사도행전 8장 5절 7절을 한번 보고 더 이어가겠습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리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다. 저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예, 붙었던, 예, 거기까지만 하세요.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붙었던, 이게 붙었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possessed 됐다는 거예요. possessed. 그러니까 귀신이 와서 붙어가지고 마치 우리가 옷을 걸치고 다니듯이 붙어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해를 해요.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귀신이 소리치며 나갔다 오는데, 처음에는 귀신이 워드 플레이이긴 하지만 영어에 obsession, 우리에게 달라붙어요. obsession. 그 다음에 어떻게 하나? Oppression. Oppression은 뭐예요? 억압하는 거예요. 억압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러면 우리의 심령이 depression, 마음의 근심과 걱정과 우울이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Possession, 완전히 마귀의 소유로 우리를 삼는 거예요. 달라붙어서 억압하고 그리고 우리를 depression에 빠지게 하고, 그 다음에 possession, 우리를 장악해서 우리의 말과 생각을 마귀가 원하는 대로, 마귀가 하고 싶은 대로 우리를 끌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에서 빌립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귀신들에게 이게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지금 거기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8장 26절에서 27절 말씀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시매 그 도시 사람으로 귀신 들린 자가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여기서 거기까지만 26절 거기까지. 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이는 완전히 귀신의 인격을 덧입게 된 거예요. 여기서 귀신 들렸다 그래서 이게 possessed 됐다는 거예요. 붙잡힌 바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수께 부르짖어 그 앞에 엎드려 이 귀신 들린 자가 나와 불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 나와 무슨 상관이 있대 여기 오십니까? 당신께 구하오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명하니까 그 사람에서 나왔다 그랬어요. 그 사람을 붙잡고 꽉 그 사람을 붙잡고, 여기 귀신 들렸다고 표현, 완전히 지배하고 조종하는 그런 관계에 있는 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좋으신 예수님은 이 더러운 귀신으로부터 해방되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귀신은 어떻게 역사하나? 검은 도포를 입고 나타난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원하는 생각, 마귀가 원하는 말을 우리의 입을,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하도록 우리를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야 돼요. 오늘 23절 말씀 본문 다 같이 잠언 4장 23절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한번 23절 시작. 모든 지킴만. 아멘. 마귀는 우리의 마음을 점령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그 생각을 통해 예수를 팔게 됐어요. 우리의 생각을 다스리고 지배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단 마귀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침노하지 아니하도록 예수로 물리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를 절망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포기하고 부정한 생각 갖게 하고 이런 모든 생각들, 사단 마귀가 우리를 미혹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좋은 말을 많이 하자. 그럼 좋은 말이 어떤 말이 좋은 말일까? 여러 가지 많은 말씀을 나누는데 가장 좋은 말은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가스펠이에요. 가스펠. 가스펠의 그 메시지의 그 핵심이 뭐냐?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아멘. 이게 좋은 말이에요. 하나님이 너를 용서하셨다. 할렐루야. 이게 좋은 말이에요. 예수님이 너를 위해 죽으셨다. 예수님이 너를 위해 부활하셨다. 하나님이 너를 위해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셨다. 이게 좋은 말이에요. 여러분, 좋은 말의 유통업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셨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으셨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부활하셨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셨다. 할렐루야! 이게 좋은 말이에요. 좋은 말을 많이 합시다. 이 소식을, 이 메시지를 알지 못하는 자에게 이 좋은 메시지를 선포하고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다를 세 자로 줄이면 뭘까요? 일부 때도 물어보니까 강간무소식이라고. 강간무소식 뭘까? 고민할 거 없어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길게 볼 거. 사랑해. 네, 사랑해. 이게 좋은 말이죠. 하나님은 너를 용서하셨다. 괜찮다. 괜찮아. 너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를 용납한다. 내가 너를 품에 안는다. 괜찮아. 예수님이 너를 위해서 죽으셨다. 이건 뭐예요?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우리의 그 절망 가운데서 우리를 도우신 거예요. 내가 널 돕겠다. 예수님이 너를 위해서 부활하셨다. 뭐야? 잘 될 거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예비하셨다는 거, 희망이 있어. 요 다섯 가지 이 좋은 메시지를 여러분의 언어 가운데 담아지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사랑해. 괜찮아. 널 돕겠어. 잘 될 거야. 희망이 있어. 할렐루야. 남편이 쫄딱 사업을 망해가지고 올 때 부인이 잘 됐다, 도장 찍자, 이게 아니라 괜찮아, 내가 당신 돕겠어, 잘 될 거야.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희망이 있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 생의 작은 인생의 길을 가는 동안에 우리 작은 일에도 이런 희망을 갖고 살아가지만 이미 하나님은 영원한 천국을 예비해 놓으시고 죽어도 죽지 않는 천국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예비해 놓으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희망을, 소망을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잘 살다가 천국 가는 우리 가재울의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만 따라하고 말이야. 사랑해. 괜찮아. 내가 널 돕겠어. 잘 될 거야. 희망이 있어. 아무리 실패하고 절망적인 어려운 삶이 있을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될 줄로 믿으며 한 번만 옆 사람에게 잘 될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잘 될 겁니다. 예수 안에서 천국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예수 복음 증거하며 천국 복음 증거하며 하나님 나라 가까이 갈 때까지 예수 자랑하며 영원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는 좋은 말의 주인공들이 돼서 이 생에서 잘 되고 영생의 복을 누리는 믿음의 아들, 딸들이 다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